저는 속눈썹 볼륨을 위해 헤어롤을 붙여요. 밑줄 지나 너무 멋져.
니주리나.
그럼 시작! 우선 다이소에서 제일 화려하게 생긴 속눈썹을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건 테이블 정리하는 그런 찍찍인데 이거 재질하고 헤어롤 재질하고 진짜 비슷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적당한 길이로 잘라서 강력접착제로 둥글게 붙여줘서. 에? 오, 치킨이다. 먹을게. 처갓집 치킨 너무 맛있어. 슈프림 순살이었는데 진짜 존맛이었어요. 제발 좀 먹어주세요. 치킨 먹는 동안 구두라고 쪽집게 사이에 끼워놨는데 잘 굳었네. 이거 하나를 더 말아주고 굳은 거는 반으로 잘라주면 속눈썹 헤어롤 완성! 과연 컬이 잘 살아날까? 어, 음, 아예 안 붙어요. 시작조차 안 돼요. 망했어. 강력접착제로 붙여놨는데 이제 되네요. 진작 이럴 것이지. 이제 한번 속눈썹에 붙여봐야 되는데 저는 얼굴을 공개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패키지에 있는 여자분 눈에 한번 붙여봤어요. 우와, 정말 사진이랑 비슷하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커다란 자갈 뚫은 짱 빙글빙글 돌아가는 커다란 자갈 뚫은.